안녕하세요. 카페 큐레이터 IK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살펴볼 캡슐은 바로 네스프레소 호환 캡슐인 맥널티 캡슐 2종 최종 리뷰입니다. 맥널티 캡슐도 여러분들과 함께 맛을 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봐주신 것 같아요. 맥널티라고 하는 브랜드의 이미지가 어떤지 조금 저도 궁금한데요. 저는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국내 최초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도 했었고요. 국내 커피 분야에서는 지대한 공을 세웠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조금 간단하게 캡슐을 설명을 드리면요. 맥널티는 세 종의 캡슐 커피를 출시했습니다. 디카페인 브랜드 룽고, 시그니처 블렌드 룽고, 콜롬비아 안데스 수프리모 3종이에요. 저는 디카페인을 빼고 2종을 리뷰를 했었습니다. 이번에는 두 커피를 같이 마셔보고 어떤 커피가 더 좋을지 여러분들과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맥널티 콜롬비아 안데스 수프리모는 마일드하고 부드러운 질감, 카라멜의 기분 좋은 단맛, 오렌지의 풍부한 향미가 특징이고요. CT로 로스팅을 했다고 합니다. 맥널티 시그니처 블렌드 룽고는 한국인이 좋아하는 묵직한 바디감과 편안한 밸런스에 초점을 맞췄다고 합니다. 묵직하면서 스모키한 첫인상과 다크 초콜릿의 달콤하고 쌉싸름한 맛, 고소한 flavor가 특징인 제품입니다. 자, 하나는 싱글 커피고요. 하나는 블렌드 커피죠. 과연 여러분의 입맛에는 어디가 더 맞을까요? 저와 함께 마셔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디를 선택할지 한 번 더 살펴보시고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향이 강한 건 아니에요. 코를 자극하는 건 물론 있지만 진짜 내리면서 확 느껴지는 강력한 부분이 있는 건 아닙니다. 코끝을 자극하는 게 오렌지 같은데요. 아무래도 더 잘 느낄 수 있겠죠. 살짝 구수하면서 단 느낌, 브라운 슈가도 전 조금 느껴집니다. 시그니처도 향이 강한 커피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 커피가 지향하는 바는 확실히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저도 많은 사람들과 카페를 가고 커피를 마시면서 대화를 하면서 느껴지는데 이 커피가 맛있다, 좋다 이렇게 평균적으로 이렇게 느껴지는, 듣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느낌과 매력을 많이 담으려고 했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기본적으로 둘 다 커피 향이 엄청 강한 정도는 아닙니다. 특징이 강한 커피는 아니다. 가볍게 코끝을 자극하면서 느낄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커피를 맛을 보면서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강도가 강하진 않습니다. 맛에서는 바디감은 저는 조금 약해 보입니다. 쓴맛이 좀 강조되어 있는 커피라는 생각이 들고요. 목 넘길 때 불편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설명에서 나온 brown sugar, peanut, 오렌지 중에서도 저는 브라운 슈가가 조금 더 많이 느껴집니다. 저는 에스프레소로 마셨는데 더 나쁘지는 않았어요. 일단 바디감은 좀 적당히 잡히고요. 기본기가 괜찮다. 블렌딩 커피의 특징이라는 게 단점을 잡고 균형감 있게 좀 잡아주는 게 좋은데요. 이 커피가 한국 사람들이 딱 좋아하는 잡은 뭐 그런 취향인 것 같아요. 다크 초콜릿, 뭐 월넛도 괜찮은 것 같고요. 뭔가 안데스 수프리모는 딱 치고 나오는 건 없다. 비교적 시그니처 커피는 그래도 뭔가 안정적이고 노력했다는 느낌은 확실히 있습니다. 자, 그러면 룽고로도 맛을 보면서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향은 잘 느껴지는데요. 강렬한 정도는 아니고요. 좀 많이 연하긴 합니다. 적당히 느껴지는 향, 그 지점에서는 괜찮습니다. 이것도 역시 향이 강한 커피는 아닙니다. 그래도 좀 은은하게 나긴 합니다. 하지만 역시 이것도 강한 건 아닙니다. 둘 다 좀 은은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면 맛을 보도록 할게요. 맛에서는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에스프레소에서는 느껴지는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이거는 룽고로는 좀 괜찮네요. 싱글커피의 매력은 좀 아쉬워요. 하지만 그래도 룽고로는 괜찮습니다. 자, 이 커피의 특징을 설명할 때 자꾸 대중성을 강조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정말 대중적인 커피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을 더했어도 기본기가 충실하다 보니까 충분히 잘 버텼고요. 산미가 조금 빠지면서 바디감이 너무 세지 않아서 취향이 확실히 타는 것 대신 적당함을 잘 유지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단맛보다는 쓴맛이 좀 괜찮은 매력 같아요. 자, 이 커피는 레시피는 확실히 룽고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걸 굳이 에스프레소로 마실 필요는 없어요. 룽고 기준으로 맞춰진 커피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마셔보시면 룽고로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최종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어떤 커피가 더 좋았느냐? 저는 시그니처로 마시는 게 더 좋았습니다. 시그니처로 마실 때 좀 더 대중성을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에스프레소보다는 룽고로 마시는 게 맛에서도 좀 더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안정감도 있었고 의도도 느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구매하겠느냐? 저는 시그니처는 다시 구매할 계획이 있습니다. 이 정도라면 가격이 완전히 저렴한 캡슐은 아닌데요. 그래도 괜찮은 부분이 많다. 마셔보면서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 그리고 캡슐 커피 처음 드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릴 수 있는 캡슐 커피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쁘지 않아요. 막 별로고 맛없고 이런 커피는 아니라는 생각이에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맥널티 캡슐 커피 2종을 최종으로 마셔봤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되게 궁금하고요. 전 앞으로도 다양한 커피 소개해드릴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도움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서 더 많은 커피 이야기 확인해주세요.